제가 물론 처음 방송을 보기 시작한 건 마젠타 수련수련이지. 그분들은 이미 노출을 어느 정도 하고 있는 상태였어. 근데 나는 그런 걸 하기엔 내가 너무 일반인인 거야. 내 기준 야한 옷을 입은 게 이 정도였어.
야한 거 아니야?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다면 잡혀갈 수 있습니다.
아, 러정입니까? 아니 형님, 아, 형님 반갑습니다. 아, 술 얼마나 드신 거예요? 몸에 알코올 냄새가 왜 이래? 아, 여기 들어가면 됩니까 형님? 네. 이야, 아니 형! 정상적인 사람이었구나. 아니 여기 진짜 시청하는 사람들 보면은 대부분이 다 정상인들이야. 그러면은 마스터 셰프 코리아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리를 시작해주세요.
빠따 하나만 사다 주세요.
아, 제가 술을 별로 안 마셔요 형님.
너도 칵테일 먹고 싶은 거 있어?
뭐뭐 먹냐면 깔루아 밀크, 피치 크러쉬.
위스키는 안 마시고?
위스키 안 마셔요.
왜 왔어?
뭐라면서요 형님? 그거 알아요. 오르가즘. 아니 있잖아요. 오르가즘, 썬더 비치 이런 거 되게 좋아하죠. 근데 형님 저보고는 마신 술값만 내고 가 그랬으면서 지가게를 왜 다 공짜라고.
지각이는 여자잖아.
그런 게 어딨어요. 저도 여자보다 더 여자 할 수 있는데.
데리고 와.
아씨. 어, 지지. 그니까.
나 오늘 또 조명까지 준비해 주셨네. 바나나 사왔어 오빠?
야, 바나나 저기 딱 이제 임마.
나 사실
뭔가 약간 이지각 여자 모먼트 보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묘해. 너도 이런 거 할 줄 아는 여자였구나.
테토녀야.
뭐뭐시? 무슨 역? 오오오오오. 뭐 지금까지 공빠에선 볼 수 없었던 퀄리티. 형님 저는 깔루아 밀크 좋아해요.
갈라.
<laughs>
근데 나는 사실 카카오페이지 말씀드리긴 했는데 그 이후엔 저는 그냥 헨드릭스 진토닉 먹으면 될 것 같아.
아는 척 오지게 안 해. 열심히 나무 위키 찾아봤나봐요.
예.
<laughs> 그냥 캔맥만 오지게 먹을까 생겼으면서.
집에서 처음 와봐가지고. 내가 뭐
어 잠시만, 이지각 여기서 예쁘게 나오는데?
공지가 있나요?
<laughs> 지랄.
오늘 안주 뭔가요, 사장님? 와!
아, 치즈케이크까지.
형 오늘 귀엽냉.
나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큐티 뽀짝하게 보이려고 앞머리도 뽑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골든 리트리버 갬성으로다가. 새끼 뭐야? 오늘 공빠를 진행 어떻게 하는 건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정말 별거 아닌 토크인데 너의 과거 이야기와 현재 이야기와 미래 이야기를 나눈다고 해.
네.
결과적으로 술먹방이기 때문에 사실 내용이 여러분들 정말 주구장창 옆으로 새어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제가 원래 토크가 이렇게 일자로 가지 않고 별 모양으로 가요.
<laughs>
근데 얘들아, 제가 어제 이걸 봤는데요. 근데 아 맞아. 그거 그때 먹었었었죠. 그래요? 아, 내가 야 이거
야, 근데 ADHD잖아. 짠한잔 하시죠.
짠.
여러분들 짠한잔 하시죠. 옛날에 정말 여자친구가 있었던 그 정말 그게
너 그거 구라지? 내가 보기엔 그것도 위장 같아.
지랄하고 있어.
그냥 자기 개인 이 프레임 좀 벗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여미새 이미지랑 게이 이미지를 동시에 가질 수 있지? 그건 있어.
남자 좋아하는 남자가 뭐 유튜브로 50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여자 그거 해야지.
냉정히 그건 맞거든.
오.
근데 게이는 아니야. 아 잠시만, 아 컨텐츠 해야 되는데 이지각식 지금 별표 토크 당했다.
집중하자고. 약간 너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가졌던 꿈이 뭐였는지 궁금해.
전 계속 승무원을 꿈꿨어요. 제가 관광고를 가고 싶었어요. 그때 당시에도 엄마 나 여기 땡땡 관광고 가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절대 안 된다. 인문계 가라. 내가 여태까지 엄마랑 아빠한테 바라는 것도 없이 나 말도 잘 듣고 잘 살았는데 이거 하나 부탁했는데 이걸 안 들어준다고?
<laughs>
엄청 엄마 아빠 그때 싸웠어. 이렇게 갈 거면 공장을 가라고 하는 거야 아빠가.
어.
그래서 공장 갈 거야! 이러고 나갔어.
집을!
<laughs> 집을 나가서 할머니네가.
<laughs> 아씨 뭐야? 집을 나간 거 맞아?
다시 들어갔지 또 집에. 그때부터 이제 좀 사이가 좀 뭔가 어색해진 거지. 그 이후로 용돈 끊기고 네가 알아서 벌어서 살라고. 그리고 고등학교 이제 잘 다니고 수시 1차에 붙었어요.
어. 어메, 너가?
납치되듯이. 나 되게 유망주였어.
너가?
따뜻한 말은 따뜻한 <laughs> 아직도 기억나.
<laughs> 아, 한번 해봐.
이 자기소개 제발요, 제발요.
아, 한 번만 보여줘. 아, 한 번만. 야, 이건 해줘야 사람들이 믿지. 네가 아갈만 터는지 어떻게 알아? 좋아.
가서 면접복 입고 바른 자세.
안녕하십니까. 항상 웃고.
아, 진지하게, 아, 진지하게. 아, 진지하게, 아, 진지하게 봐, 진지하게. 아, 수험번호 161번 들어와 주세요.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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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161번 이민아입니다.
비행기에서 만약 아기가 울기 시작하고 어머님이 달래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저였다면 아이를 데려가서 재밌는 장난감을 만들어줬을 것 같습니다. 냅킨이나 다양한 기내 안에 있는 물건들을 <laughs> 사용해서 아이를 최대한 울지 않게 만들려고 노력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금 아기 조롱을 왜? <laughs> 어때요 여러분? 이지각 스튜어디스라는 거 상상돼요? 저기요, 저 뜨거운 물 같은 거 없을까요? 그러면 <laughs> 비행기 위인데 뜨거운 물이요? 잠시만요. 이러면서 존나 조롱할 것 같은데.
우리가 승무원 면접을 보는 것도 아니고 대학교 면접이 기본적으로 보는 게 겉모습이 사실 1차죠.
대학교 면접이니까. <laughs> 아, 그치.
들어가기 전에 키를 재고 들어가는 학교도 있었고.
이지각은 그러면 바로 붙었어?
169니까.
키에 붙었고. 근데 이민아 씨 다 너무 좋은데 앞니빨이 너무 커서.
그건 진짜 졸업. <laughs> 근데 이 학교에 가잖아요?
<laughs>
모든 수업이 얼평. 야, 너는 어디 상인데 이것만 좀 이렇게 해봐. 방학 때 코하고 오면 안 돼?
우와!
그래서 그 학교를 때려치고 해외로 나갔습니다.
어? 아니, 씨, 아니 아까부터 중요한 부분에도 갑자기 너무 급발진이 심한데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간 거야?
대학교 입학하고 나서 자퇴하고 바로 나간 거야.
왜?
나가서 취업을 도전해봐야겠다.
어.
해외 항공사를.
근데 대학도 안 나오고?
사이버대학교 알아? 사이버대학교로 학위를 따겠다고 말하고 그 아부다비에서 들으면서
그러니까 지금의 너의 인생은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모델하고 뭐 이런 쪽의 인생을 살고 있는데 방송과는 전혀 무관하고 아부다비에 도착해 방송인이 된 거야.
그래서 아부다비에서는 계속 면접 보려고 했었었는데 메르스가 터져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어. 그치.
그게 심지어 낙하한테 없는데 근데 또 제가 중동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야.
그치.
우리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우리 미나 사막 한바닥에서 죽게 생겼다면서.
아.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잠깐 한국에 들어왔어요. 들어왔다가 또 다시 나갔어. 뭐 그렇게 계속 하고 있다가 18년도인가 19년도쯤에 들어왔었는데 정착으로 들어올 생각이 아니었거든요. 뭔가 대학 생활을 제대로 못했잖아. 캠퍼스 라이프를 즐기고 싶은 거야.
아, 이런 미친놈이네 이거 진짜로. 너가 뽑을 수 있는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야?
나는 근데 되게 사소한 거에 행복을 많이 느끼는데 고3 때 이제 저는 합격을 했으니까 사실 이제 더 이상 근태가 중요하지 않았었어. 늘어지게 늦잠 자다가 친구한테 카톡해. 야, 일어났냐?
이야.
점심 먹고 들어가자. 앞에 등촌 칼국수에서 밥 먹고 학교 가. <laughs>
<laughs> 공부를 그럼 좀 열심히 했나 봐, 나는 고등학교 때.
나 그래도 공부는 나쁘지 않았어.
수능 봤어?
봤지?
잠시만, 이거 좀 신기할 것 같다.
우선 수학은 18점.
100점 만점에? 설마 100점 만점은 아니죠?
오케이.
오케이. 뭐하는 언어.
언어가 제가 4등급, 영어가 3등급. 그리고 사회 보다가 저 그만 보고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잘 봤다고 하지 않았어 방금? 아, 진짜 딱 맛만 보고 맛없어. 그러면은 방송 시작하기 전에 가장 힘들었을 때는 언제야?
근데 진짜 제일 힘들었을 때가 이제 내가 해외에 있었잖아.
응.
우리 엄마 아빠랑 사이가 너무 안 좋았어. 근데 이제 나는 그걸 모르고 있었어 사실. 근데 이채영이 갑자기 <laughs> 대학교를 가겠다는데 심리학과를 가겠다는 거예요. 이게 여태까지 공부도 안 해놓고 뭔 심리학과야 하면서 바로 또 조롱했죠.
어. <laughs>
자기 엄마랑 아빠 사이 안 좋은 걸 풀어주고 싶어서 심리학과에 가고 싶었다는 거야.
어머.
갑자기 눈물이 나는 거야.
아니.
근데 결국 못 갔어요, 이채영이.
<laughs> 아, 너네 둘 다 왜 이렇게 끝발이 약해? 일반인 이민아가 살아갔을 때 가지고 있었던 큰 걱정거리는 있었어?
난 진짜 걱정 없었어. 진짜 이건 옛날부터 든 생각인데 약간 나도 모르는 자신감이라 해야 돼. 근자감이 있었어.
오.
대학교도 뭐 애들이 막 걱정 엄청 하는 거야. 근데 뭐 있겠지. 뭐 확신만 있었어.
아부다비를 갔을 때도?
거기서는 내가 안 되더라도 내가 살면서 배우는 게 있으니까 내 인생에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살다 보니까 불안함은 없었어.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야? 너무 너의 인생과 너무 뜬금없기는 해.
방송을 사실 시작하려고 한 계기는 제가 아랍에서 할 게 뭐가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밤엔 난 롤을 하는 거야.
그치?
한국 와서도 계속 롤 방송을 난 계속 봤어, 트위치에서.
그치, 그때 공부 안 하네.
그래서 저도 사실 롤 방송만 보다가 역캠을 봤어요.
연미래. 나 뜬금없어.
마젠타, 수련수련.
얘들아 잘 지내니?
<laughs> 이제 내가 갑자기 기가 막히게 생각이 나는 거야. 제가 옛날에 이불을 뒤집어 쓰고 몰래 메이플 스토리를 했어요. 그 컨셉으로 방송하면 웃길 것 같아. 몰컴 <laughs> 방송하는 척을 하면.
아, 몰래 방송을 하는 척하기.
어! 자, 생방하고 갈게요. 여자인 캠이 켜져 있으면 그냥 들어올 거라고 나는 무지한 생각을 했지. 내가 대학도 붙을 것 같은데?
방송도 잘 된 것 같은데?
나 방송 키자마자 100명 볼 것 같아. <laughs> 근데 진짜 어림도 없지. 첫 번째 달에 평청자 3명, 그 다음 달 5명, 그 다음 달 11명.
그래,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근데 이게 롤 게임 할 때보다 큐 돌릴 때가 시청자가 더 많이 올라가는 거야.
아, 막상 게임은 안 보고.
내가 게임으로는 안 되겠다. 나는 무조건 그냥 소통으로 가야겠다.
소통 방송과 역캠하고는 이게 완전 차원이 다르잖아.
그렇지.
그거에 대한 점프는 어떻게 된 거야?
제가 물론 처음 방송을 보기 시작한 건 마젠타 수련수련이지. 그분들은 이미 노출을 어느 정도 하고 있는 상태였어. 근데 나는 그런 걸 하기엔 내가 너무 일반인인 거야. 내 기준 야한 옷을 입은 게 이 정도였어.
야한 거 아니야?
이건 아니지.
다르지?
일상복이지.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뭐 300일이었나? 메이드복을 입었어요.
아 힘들어.
근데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은 거야. 처음에는 막 그런 것도 막 부끄러워 막 이렇게 했었거든. 점점 이게 사람이 <laughs> 무뎌진다고 이런 것도 한번 입어볼까? 이런 것도 한번 입어볼까? 하다 보니까
그치, 근데 이게 반응 좋으면 그렇게 하다가 점점 역캠이 되셨군요.
진짜 그러다 이제 역캠이 된 거죠.
그러면은 방송을 하면서 가장 행복했을 때는 언제고?
그래도 트위치 파트너 받았을 때? 왜냐면 나 진짜 힘들게 받았어.
너 얼마나 걸렸는데?
나 엄청 오래 걸렸어. 왜냐면 나 정지를 자주 당했어가지고.
아 그렇겠네. 전 방송 데뷔하고 한 달 반, 한 달.
인턴이 갖다 주세요.
지각 씨가 이상적인 미래가 있습니까?
나는 결혼해서 이제 애 낳고 살고 싶은데 그냥 어느 정도 벌면은 방송 은퇴하고 알바하면서 살아야지.
정말.
이런 다이소 아줌마.
아 그 진짜냐고.
진심이야. 내가 그냥 개인적으로 다이소를 좋아하고
근데 어이없어 진짜. 애는 몇 명 낳을 생각이에요?
두 명 낳고 싶긴 하죠.
오.
똑같이 지내 나랑 이채연.
채팅창에 아습 제 생각하고 있던데 전. 남편은 몇 살까지 생각하십니까?
나이는 사실 난 상관없고 보여지는 게 중요해.
아.
그 사람이 몇 살로 보여지는지.
뭐?
내 비주얼이 있는데.
어머! 이 기집애 보소.
머리 큰 사람이요? 난 사실 얼굴은 진짜 많이 안 봐.
아이씨. 얼굴 다 보더만.
내 전남친 보여줄게.
아 진짜 형들 근데 저 진지하게 얘기해요. 야 근데 <laughs> 진짜 얼굴 안 봅니다.
위스키 맛있는 거 먹어볼래요? 하나는 크리스찬 드레인이라는 사과를 베이스로 만든 브랜디예요. 우리가 흔히 하는 위스키는 아니죠. 한국에 20병 들어온 거.
오! 다른 건 뭐죠?
지금 따르는 건 다들 잘 아시는
발렌타인 30년산!
30년 반?
야, 우리랑 동갑이야.
개 늙었네. 이거 얼마 정도예요?
바에서 한 잔 제대로 마시려면 한 병에 15만 원?
진짜 조금만 주세요. 진짜 막 입만 담글 정도로만 주세요.
아, 저 그냥 혓바닥만 다 맡아볼게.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죠, 이 잔은?
뺄게요. 이온이네 미친. 이렇게 해가지고 딱 냄새 한번 맡아주고 임마 이 새끼 진짜. 그렇지.
너무 가까이서 맡지 마요. 알코올 향 세서 왼쪽 코랑 오른쪽 코가 느끼는 향이 달라요.
어머 거짓말. 에이, 형님 바텐더 입 털라고 만드는 멘트들 그거네.
아,
불안해.
셰프가 그래요.
해봐.
잠시만.
근데 진짜 꼴 받는 게 이게 네일 때문에 다른 코도 막혀가지고 지금 그림이 존나 짜증나요.
아니야, 사과 냄새가 나. 진짜 한쪽 코 막고 맡아봐.
그냥 맡아도 사과 냄새가 나요.
아무튼 저 코 막혔나봐요. <laughs> 오른쪽 코. 그리고 이게 발렌타인 30년산. 진짜 너무 맛없는 냄새나. 아, 나 술을 진짜 싫어하나봐 형. 미안한데. 짠한잔 하시죠.
이게 발렌타인 30년산이고 이게
이게 크리스찬 드레인. 어? 이거 근데 왜 좋다고 하는지 알겠다. 비싼 거는 맛은 없는데 뜨거운 걸 남기고 가는 게 뭔가 재밌다 이 기분이.
아, 이게 아니 근데
근데 오늘 뭔가 좀 있어 보이네요. 짠한잔 하시죠.
형님 결제하겠습니다. 형님.
공 하나만 딱 더 붙이면 되죠.
공 하나 더 붙이면은 다 불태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형님 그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발렌타인이랑 크리스찬 두레이는 공짜로 해주시죠.
아, 그건 빼야죠.
여러분, 여기는 건대 설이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안에는 요렇게 완전 야무지죠. 여기 진짜 조용히 마시기 너무 좋은 공간이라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만간부 만간부입니다, 형들. 정말로.
Show you. Oh no.